네, 안녕하세요. 참쉬운사다리 5분 영어의 박쌤입니다. 네, 오늘은 관용표현 I'll go bananas 에 관한 표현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장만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I'll go bananas. 바나나한테 간다? 도대체 무슨 뜻인지 전혀 감이 오지 않으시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숭이한테 바나나를 던져준다고 했을 때 어떨까요? 원숭이가 굉장히 바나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완전히 미친 듯이 막 흥분하겠죠. 또는 막 좋아 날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I'll go bananas 하면은요. 네, 원숭이가 바나나를 보고 아주 기분 좋아서 막 흥분하는 것처럼 미친 듯이 흥분한다 또는 좋아 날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긍정과 부정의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네, 긍정의 의미로는요. 너무 좋아 미칠 것 같다 라고 해볼 수 있는데요. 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도 와, 미쳤어 이런 표현도 하시잖아요. 그 경우는 that's bananas 라고 해볼 수도 있고요. 네, 와, 정말 너무 좋아 미칠 것 같다 라고 하실 경우에 I'll go bananas 해볼 수 있고요. 네, 또 부정의 의미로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아. 너 때문에 정말 화가 났어 라고 하시는 경우에도 I'll go bananas 라고 해볼 수 있습니다. 너 때문에 미치겠어 라고 하신다면 I'll go bananas because of you 라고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우리 한국말에도 똑같이 미칠 것 같아 라고 하지만 그게 다 부정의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긍정의 뜻으로 쓰이기도 하는 것처럼 이 표현 역시 부정이나 긍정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우리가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말을 하기도 하지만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어야 되는 경우도 당연히 필요하죠. 네, 그런데 영어에는 정말 수많은 관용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그 단어를 안다고 해도 이해하기 어려운 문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방이 하는 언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많은 관용어들을 하나씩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표현도 꼭 기억하시고요. 꼭 다음에 유용하게 활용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See you next time. Goodbye.